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KBO 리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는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36승을 거둔 거물투수 에릭 라우어가 드디어 기아 타이거즈의 유니폼을 입고 한국 무대에 데뷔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별, 한국 야구의 새로운 희망으로 에릭 라우어, 이 이름은 이제 한국 야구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출신의 이 투수는 메이저리그에서 6시즌, 마이너리그에서 4시즌을 뛰며 화려한 경력을 쌓았죠. 특히 메이저리그에서 120경기에 출장해 36승 37패, 평균 자책점 4.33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의 한국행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야구계는 들썩였습니다. 과연 그의 실력이 KBO 리그에서도 통할까? 기아 타이거즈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등 수많은 질문과 기대가 쏟아졌죠. 충격적인 첫 불펜 피칭, 모두를 놀라게 하다. 지난 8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 라우어의 첫 불펜 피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전력을 다하지 않았음에도 146km에 달하는 강속구를 뿜어냈고 날카로운 커브와 커터, 완벽히 제어된 체인지업까지 그의 모든 구종이 완벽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심지어 기아의 에이스 양현종마저도 그의 실력에 놀라워했다고 하네요. 라우어는 이날 30개의 공을 던지며 자신의 모든 무기를 점검했습니다. 그의 투구를 지켜본 코치진과 동료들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KBO 리그에서 충분히 통할 것 같다 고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환경에 대한 라우어의 각오. 라우어는 첫 불펜 피칭 후 전체적으로 좋았다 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KBO 리그 공인구에 대해 메이저리그 공보다 조금 작고 실밥이 더 잘 느껴진다 며 세심한 관찰력을 보여줬죠. 더운 날씨에 대해서도 텍사스 날씨와 비슷해서 괜찮다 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그의 모습을 보면 KBO 리그 적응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KBO 리그와의 특별한 인연. 라우어에게는 KBO 리그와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넥센 히어로즈와 KT 위즈에서 활약했던 라이언 피어밴드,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에서 뛰었던 조시 린드블럼과 친분이 있다고 하네요. 라우어는 KBO 리그 선수들에 대해 피어밴드와 린드블럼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 며 직접 상대해보고 게임 플랜을 세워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런 준비성을 보면 KBO 리그 적응도 빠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기아 타이거즈의 기대, 하늘을 찌르다. 이범호 감독은 라우어의 첫 불펜 피칭을 본 후 구위, 스피드, 제구 모두 훌륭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에 큰 힘이 될 것이라는 예고죠. 라우어 역시 1등 팀에 와서 우승 트로피를 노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흥분된다 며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우승 청사진이라는 별명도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그의 이런 태도를 보면 기아 팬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는 것도 당연해 보입니다. 앞으로의 일정은? 아쉽게도 라우어의 데뷔전 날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취업 비자 발급이 지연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다음 주에는 충분히 데뷔할 수 있을 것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라우어 역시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겠다 며 팬들에게 빠른 등판을 약속했습니다. 그의 첫 등판이 언제가 될지, 어떤 성과를 거둘지 이제 모든 야구팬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릭 라우어의 등장으로 KBO 리그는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닦은 실력과 경험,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기아 타이거즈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시즌 후반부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강력한 전력 보강이 이뤄졌으니까요. 에릭 라우어가 과연 기아의 우승을 이끌 수 있을까요? 그의 활약이 정말 기대됩니다. 라우어의 KBO 리그 적응 과정. 에릭 라우어가 KBO 리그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지는 많은 팬들의 관심사입니다. 메이저리그와는 다른 환경, 특히 한국의 독특한 야구 문화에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을까요? 라우어는 이에 대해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국 야구의 열정적인 팬 문화에 대해 들었다 며 그 열기를 직접 느껴보고 싶다고 말했죠. 또한 언어의 장벽이 있겠지만 야구는 universal language라고 생각한다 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구단도 라우어의 적응을 돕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담 통역사를 배정하고 한국 음식과 문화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제공하는 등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있죠. 이러한 노력들이 라우어의 빠른 적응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우어의 투구 스타일 분석. 라우어의 투구 스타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주 무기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브레이킹볼입니다. 특히 최고 시속 150km에 달하는 패스트볼은 KBO 리그 타자들에게 큰 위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의 커브와 슬라이더는 메이저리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던 구종입니다. 큰 낙차와 예리한 무브먼트로 타자들을 헛스윙으로 유도하는 데 탁월하죠. 여기에 체인지업까지 더해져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수 있다는 점이 그의 큰 장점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 코치는 라우어의 구종 하나하나가 모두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퀄리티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평가를 들어보면 라우어가 KBO 리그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커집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전력 변화. 라우어의 영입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 로테이션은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기존의 양현종, 션 앤더슨과 함께 라우어가 가세하면서 리그 최고 수준의 선발진을 구축하게 된 것이죠. 이는 불펜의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발진의 이닝 소화 능력이 높아지면서 불펜 투수들의 등판 빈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라우어의 존재 자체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젊은 투수들과 공유하면서 팀 전체의 기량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기아 타이거즈 팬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라우어의 영입을 환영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죠. 드디어 우리 팀에도 에이스급 외국인 투수가 왔다. 이제 우승이 보인다 등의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티켓 예매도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구단 관계자는 라우어의 선발 등판이 예상되는 경기의 티켓 예매율이 평소보다 30% 이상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라우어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결론. 에릭 라우어의 기아 타이거즈 합류는 단순한 선수 영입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의 등장으로 KBO 리그의 수준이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라우어 본인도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합니다. KBO 리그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그의 말처럼 앞으로 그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야구팬 여러분, 우리 모두 에릭 라우어의 KBO 리그 데뷔를 응원하며 기다려봅시다. 그의 활약이 KBO 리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KBO 리그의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